올바른 손 씻기 육 단계 들어보셨나요? 손을 씻는데 무슨 육 단계나 하지는 않으셨나요? 그렇다면 여기를 주목해주세요. 육 단계를 거쳐야만 손의 모든 부위에 비누 거품이 묻고 구석구석 숨어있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씻어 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올바른 손 씻기 육 단계로 우리 손을 얼마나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? 검은 장갑을 끼고 하얀 물감을 비누라고 가정하여 실험을 진행합니다. 일 단계! 먼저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. 손등을 보시면 새까만 부분이 너무 많죠? 이 단계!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. 손바닥과 손등은 다 하얗지만 손가락 사이사이가 새까맣습니다. 삼 단계! 손바닥을 마주잡고 손깍지를 낀 상태로 문질러줍니다. 삼 단계까지 진행했지만 아직 비누 거품이 묻지 않은 곳이 여전히 많습니다. 사 단계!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줍니다. 끝나나 싶지만 엄지손가락이 아직 까맣네요. 오 단계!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줍니다. 아직 손톱 밑에 까만 부분이 있습니다. 육 단계! 손바닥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면서 손톱 밑까지 깨끗하게 해주면 완료! 이렇게 육 단계를 지켜야 빠진 곳 없이 손 구석구석 모든 곳을 깨끗하게 씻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특히 흐르는 물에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잊지 마시고 나와 우리 모두의 건강을 지키기로 약속해요. 손을 비누로 비벼요 삼십 초 이상. 손을 비비삼.